오늘은 풀업 자세가 간지나 보이는 방법 8가지를 소개한다. 사실 이 8가지를 다 갖추기란 결코 쉽지 않다. 나도 몇 개만 하고 나면 이 중에 몇 가지는 지키기 힘들다. 그래도 단순히 개수를 많이 하기보다는 오늘 소개할 방법 중 단 몇 개라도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근성장에 보다 좋을 것이다. 그리고 처음에 소개하는 방법이 지키기 쉽고 나중에 갈수록 어려운 것들이니 단계별로 지켜나가려고 노력해보자. 첫 번째, 스트랩 사용하지 않기. 스트랩은 보통 부위별 근성장을 중시하는 헬스하는 분들이 많이 끼는데 몸보다는 턱걸이 수행 능력에 중점을 둔 나는 권장하지 않는다. 결국 턱걸이는 악력에 비례해 성장한다. 나중에 갈수록 등 힘은 남아있는데 악력이 모자라 못 버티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트랩은 지양하는 게 좋다. 최근 나는 등 근육통이 심해 턱걸이를 쉬는 날에는 데드 행 매달리기와 악력 훈련을 추가로 하고 있다. 일단 스트랩을 착용하면 간지가 나지 않는다. 둘째, 다리를 곧게 모아라. 내가 높은 철봉을 좋아하는 이유다. 다리를 곧게 모으고 발끝도 바닥으로 내리며 종아리부터 엉덩이까지 힘을 주며 올라가면 자세도 훨씬 잘 나오고 전신에 자극이 되며 무엇보다 간지가 난다. 만약 철봉이 낮다면 다리를 뒤로 꼬지 말고 앞으로 가지런히 모으거나 뒤로 가지런히 모으면 된다. 셋째, 목의 각도를 항상 유지시켜라. 턱을 걸려고 올라갈 때 봉에 목을 거는 행위가 가장 보기 안 좋다. 차라리 처음부터 하늘을 쳐다보던지 턱을 당겨서 정면을 계속 응시하는 게 낫다. 가동 범위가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만 올라가면 된다. 처음에 고개를 약간 들고 있다가 올라가면서 턱을 당기는 것도 나름 간지가 난다. 넷째, 좌우 불균형으로 올라가지 않기. 이것은 힘이 빠지면 자연스레 팔과 등이 센 쪽으로 몸이 먼저 올라가게 되는데 처음부터 비뚤어지게 올라가는 건 문제가 된다. 자신의 앞에 거울이 있으면 가장 좋고 아니면 자신의 동작을 촬영하면서 의식적으로 곧게 올라가는 습관을 들여야 간지가 난다. 다섯 번째, 반동을 쓰지 마라. 몸이 앞뒤로 흔들리게 되면 자연스레 어깨나 다리 반동을 쓰면서 리듬을 맞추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개수는 많이 칠 수 있지만 간지는 별로 나지 않는다. 최대한 반동을 줄여야 간지가 난다. 여섯 번째, 몸을 항상 흔들리지 않게 해라. 다섯 번째와 연관되는 내용인데 몸이 앞뒤 좌우로 흔들흔들 거리면 간지가 안 난다. 의식적으로 수행 동작 내내 흔들림을 잡아줘야 하며 이게 습관이 되면 수행 동작이 빨라지면서도 흔들리지 않게 된다. 흔들리지 않으면서도 수행 동작이 빠르면 간지가 작살이다. 일곱 번째, 등을 말지 말라. 이것은 알면서도 매우 지키기 힘든 것이다. 시작점에서 가슴을 열고 견갑골을 모아주며 이 자세 그대로 최고점에 도달하면 되는데 말이 쉽지 실제로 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가슴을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올라가면 그나마 등이 안 말릴 수 있다. 고수분들도 힘이 빠지면 자연스레 등이 말린다. 아무튼 최고점에서도 등이 안 말려야 간지가 난다.
여덟 번째, 가동 범위를 크게 해라. 앞서 언급한 7가지를 지키면서 가동 범위까지 크게 한다면 이게 최고 간지다. 나는 참고로 한 5개에서 7개가 한계인 것 같다. 오늘 언급한 8가지를 다 지키며 턱걸이를 한다면 진짜 개간지.